친구들 안녕. 예쁜 우리 공주님들, 왕자님들 한 주간도 잘 있었나요? 어, 오늘 어, 일월 넷째 주 예배를 또 하나님한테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예쁜이들 기도손 예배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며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편지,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오늘 말씀 볼게요. 말씀의 제목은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자, 말씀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요나 삼 장 십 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은 또 어떤 말씀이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셨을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캄캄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오, 답답해요. 좁고 냄새가 나요. 여긴 어딜까요? 바로 물고기 뱃속이에요. 어머, 물고기 뱃속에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바로 요나예요. 요나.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컥! 칵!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요나를 토해내라고 하셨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나야, 니느웨 성으로 가거라. 가서 내 말을 전하여라. 네, 하나님. 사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도망을 갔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도망가지 않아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갔어요. 여기는 니느웨 성이에요. 니느웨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내 맘대로 살 거야. 다 내 거야. 내가 가질 거야. 니느웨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물건을 빼앗았어요. 툭탁툭탁. 미워! 서로 미워하고 싸웠어요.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원하셨어요. 뚜벅뚜벅 요나가 니느웨에 도착했어요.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사십 일 후에 성이 무너질 거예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믿었어요.
저 사람의 말을 들으니 제 잘못이 생각나요. 쉿. 내 이대로 계속 죄를 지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나도 나도 예수님 하나님을 믿을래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할래요. 니느웨 사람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밥도 먹지 않고 기도하며 회개했어요. 하나님께서 니느웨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셨어요. 니느웨의 왕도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어요. 번쩍번쩍 멋진 옷을 벗어버리고 거칠거칠 굵은 베옷을 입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니느웨 왕은 니느웨 사람들에게 명령했어요. 여봐라, 모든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여라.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해라. 니느웨 모든 사람들은 왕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끄덕끄덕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의 모습을 보셨어요. 죄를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어요. 내가 니느웨 사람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겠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받은 니느웨 사람들은 기뻐했어요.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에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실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한 번 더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니느웨 사람들이 죄를 많이 지었어요. 하지만 하나님 잘못했다고 기도하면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따라가면 힘있고 예수 따라가면 건강해. 예수 따라가면 좋은 친구, 예수 따라가면 즐거워. 배를 타고 가자 교회로, 비행기 타고 가자 교회로, 자전거 타고 가자 교회로, 말을 타고 가자 교회로. 랄랄라라라라랄랄라 랄랄라라라랄랄라 랄랄라라라랄랄라 랄랄라라라랄랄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